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한 주간 또 매매하시느라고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 이 무료방에서 2월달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매매 진행하시면서 2월달이 매매 일수가 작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싹싹 긁어 모아야 돼요. 2월달에는 더욱더. 그래서 단기하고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 방에서 단기하고 단타 매매를 통해 가지고 수익이 나죠. 그러면 이 수익금으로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에코프로를 일부 수익 실현을 했고요. 에코프로 우리 몇 프로까지 올라갔었어요? 에코프로 보시면은 에코프로가 우리가 저점에서 잡아서 10만원 되기 전에 9만원대에 잡았었죠. 에코프로 78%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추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률이 지금 반토막이 좀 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40% 정도 수익률인데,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종목 매매해서 수익금이 나오면 수익금으로 코스피 하나, 코스닥 하나, 그죠? 대형주를 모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 대형주에서 수익이 나죠. 대형주에서 일부 수익이 나서 일부 이렇게 수익금을 빼내죠. 매도해서 수익금이 생기죠. 그럼 뭐 들어간다고요? ETF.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우리 이 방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 하셔도 올해 1분기 안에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얻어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요 방으로 입장을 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기, 단타 수익 난 걸로 대형주, 대형주에서 수익 난 걸로 ETF. 아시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가 매매를 오전에 보시면 여기 있네요. 자, 우리가 그 전에 공부했던 거 뭐였어요? 롯데관광개발이었죠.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노란풍선. 그죠? 얘네들 얼마였어요? 21,000원대였어요. 지금 얼마인지 롯데관광개발 차트 한번 보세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우리가 대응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셀레믹스. 그죠? 셀레믹스하고 제룡전기였어요. 제룡전기는 이전에 대응을 했었으니까 지금 수익률이 한 60%가 넘고요. 셀레믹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금요일이었죠? 목요일이었죠? 목요일. 수요일하고 목요일. 목요일 날 오전에 얼마? 여기 나와 있죠. 3,450원에 대기 매수로 걸어 놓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목요일장이 어떻게 됐습니까? 3,445원이 저점이었어요. 3,400 우리 50원에 걸어놨죠? 체결되자마자 그냥 치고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좀 낼 수가 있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뿐이 아니죠. 이것뿐이 아니라 우리 링크솔루션, 그죠? 그리고 한온 시스템과 제룡전기까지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요 방으로 입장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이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하세요. 100% 무료방입니다. 무료방이니까요. 잠시 후에 입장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에 공략을 할 종목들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 체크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 함께 이 방으로 오셔서 같이 매매하시면 되는데 아주 멋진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롯데관광개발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종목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공짜다. 이런 거를 보고 뭐라고 한다? 달리는 말에 이럴 때 올라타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롯데관광개발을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예요? 바로 춘절을 앞두고 있다. 춘절. 중국의 춘절을 맞이하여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가는 여행 티켓을 엄청나게 예매하고 있다라고 하는 보도는 보셨을 겁니다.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사이가 좋아지면서 중국에서 단체로 들어오는 관광객들에 한해서 무비자 입국 허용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이거 작은 이슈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지금 현재 춘절이라고 하는 기간은 굉장히 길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일본으로도 갈 수 있고 한국으로도 올 수 있는데 일본은 지금 어때요? 한일령이에요. 한일령. 한일령. 일본 안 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반대 수혜를 누가 보겠느냐 이거예요. 당연히 우리나라가 볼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가 롯데관광개발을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보시면 이전에 공부했었어요. 이전에 2만원 라인이었죠. 2만 얼마예요 여기. 만, 그죠? 18,000원. 예? 18,000원. 여기가 16,300원이네요. 그죠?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우리 요 구간에서 대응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상승 나왔다고요. 그런데 이렇게 끝날 종목이 아니에요. 롯데관광개발 외인과 기관의 자금 5,300억 유입되었다. 야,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끝날 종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갈 겁니다. 더 가요. 자, 왜 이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슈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기술적으로 봐야 되는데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보너스.
설 명절 선물로 떡값 드리겠습니다. 보너스 종목이에요. 단기 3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100만 원만 매수해 놓으세요. 30만 원 수익 나도요. 어디 왔다 갔다 하실 때 경비로 사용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거 뭐였어요? 한라캐스트, 에코프로, 또 모베이스 이런 애들이요. 단기간적으로 이렇게 다 상승 나왔어요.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드리는 보너스 종목도 크게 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인데요. 놓치지 마세요. 이번 거요. 이거 진짜 크게 갈 겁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오두방정 안 떨어요. 목표 수익률 최소 200%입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죠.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뭐 200%, 500% 이런 얘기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목표 수익률 최소 200%인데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섹터입니다. 자, 놓치시면 안 돼요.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움직임 좋게 살아나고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이슈가 명확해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의 급성장세가 보이고 있다. 실제 뉴스 나온 거 발췌해 온 겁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개발과 임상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모든 제약사들이 지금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개발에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시장에서 독점적 입지를 갖게 되는데 독점 몇 년이에요? 10년. 10년 동안 독점권을 주고요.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제약사들이 목숨을 걸고 나서 이 연구 개발을 다 하고 있어요. 그죠? 처방이 늘어나게 되면서 개발 업체는 높은 이익을 얻게 된다. 자, 26년에는 얼마요? 무려 355조 원 이상의 시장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대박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요. 지금 현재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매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해마다. 그죠? 계속적으로 희귀의약품은 많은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췌장암 간암 치료제 아이발티노스타드, 혈액암 치료제, 그죠? CG806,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HM15211, 얘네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요. 또 정말 우리 아름다운 연구원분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희귀의약품의 개발 현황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활기를 띠고 있다라고 해요. 자, 한미약품에서도 20건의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았고 종근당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 파메신, 메드팩토 다 이렇게 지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제가 뉴스에서 발췌해 온 거예요. 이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된다고, 이번 종목은. 희귀질환 치료제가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렇죠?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데 22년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요. FDA에서 신약 승인을 16건을 해줬는데 그 중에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50%예요, 50%. 10년 동안 독점권에 세제 혜택까지 주고 영업이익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이 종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력이 항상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무조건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기술적 분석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게 이제 예전에 코리아 SE 하이드로리튬이었죠. 그죠? 야, 이때 이거 200만 원밖에 안 샀을 거예요. 아마 100만, 150인가 200인가. 예. 남아있던 물량. 막 30% 50%에서 매도하고 했는데 1200% 갔습니다. 실제예요, 여러분. 옛날이죠, 여러분. 예전이죠. 자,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 100만 원, 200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꼭. 이 몰빵 절대 금지예요. 일확천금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한 1,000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놔 보세요. 진짜로 여러분 엄청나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 종목 같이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조만간 인증할 거고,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도요. 바이오 혁신, 바이오 창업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사업, 이러한 이슈들이 예전에서부터 계속 나왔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K바이오 랩허브에서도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이 보너스 종목 받으실 분요. 놓치지 마세요. 7547-4586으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몰빵 절대 금지입니다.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지 마세요. 도박하는 거 아니에요. 몰빵 절대 금지고 비중 한 20% 정도만 들어가도 괜찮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7547-4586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방 링크하고 함께해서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제가 어지간하면 진짜 이렇게 흥분돼서 말씀 안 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7547-4586으로 보너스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우리 같이 한번 제대로 한번 수익 좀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어서 계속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크게 갈 거예요. 자, 우리 롯데관광개발 다시 한번 볼게요. 얘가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4,800만 주.
그죠? 차트는 길게, 거래량이 터진 위치 확인, 확인. 그죠? 얼마가 터졌는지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거래량이 얼마가 터졌나요? 430만 주. 여기에서는 420만 주. 아이고, 여기서 좀 많이 터졌는데 얼마 터졌어요? 1200만 주. 요 정도의 물량이 터지는 애들이에요. 너희들 모아왔구나. 그죠? 자, 차트를 해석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해석하시라 그랬어요? 그렇죠. 우리한테 유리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아니라 그랬어요. 불리한 조건으로 보시는 거예요. 불리한. 우리한테 불리한 조건으로 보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네들이요, 여러분 보세요. 모아오고 모아오고 모아와서 거래량을 팡 터뜨렸어. 아이고, 야, 니네들 여기에서 그냥 해먹었네, 해먹었어. 어? 남들은 이거를 매집으로 볼 겁니다. 그런데 매집으로 보게 되면 우리한테 지금 너무 유리해요. 불리하게 보자는 얘기예요. 해 먹었구나. 해 먹었어. 야, 니네들 여기서 뭐 이렇게 모아갖고 간단하게 그냥 올려놓고 해먹고 나갔구나. 그러면 나간 자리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죠. 지금서부터가 중요하겠죠. 자, 열심히 매집을 했어요. 한한령 풀린대. 한일령 반대 수혜본대. 우리나라가 중국에 가서 다시금 공연을 시작한대. 등등등의 이슈에 힘입어서 매집을 해온 거예요. 박씨 아저씨, 최씨 아저씨, 김씨 아저씨, 홍씨 아저씨, 황씨 아저씨, 임씨 아저씨, 안씨 아저씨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응? 야, 요거 있잖아. 한 방은 올린대. 그래서 열심히들 매집을 했어요. 이렇게 매집한 물량들이죠. 자, 그러면 매집을 했으니까 이제는 차익 실현을 해야 돼. 여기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여기 4번. 몇 번에서 차익 실현하실래요? 1번, 2번, 3번, 마지막 4번. 몇 번에서 차익 실현하실래요? 저는 4번이요. 네? 저는 4번이요. 여러분들은요? 당연히 3, 4번 아니에요? 그죠? 요 구간이잖아요, 요 구간. 근데 요 구간에서 나온 물량이 요거밖에 없어요. 앞전에서 물량들이 들어갔다고. 그리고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러한 물량들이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큰 물량이 터진 자리가 있어요? 없죠? 이 물량들 누가 들고 있는 거예요, 다? 이거? 이 물량들 누가 들고 있습니까? 거기에다가 얘네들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얘네들. 특히 투신 애들. 여러분, 투신 애들이요, 똑똑한 걸로 둘째가라라고 하면요, 200개 거품 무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왜 들어오고 있냐고? 네? 고점이다라고 하게 되면 얘네들이 왜 들어오고 있냐 이거예요. 그죠? 놓치시잖아요. 여러분 바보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추세 라인 그어보세요. 이렇게 추세 잡히죠. 이렇게 추세 라인을 지지받아가면서 가는 거 개인들이 할 수 있다 없다. 개인들이 요 추세를 만들어가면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죠. 추세의 이탈이 나왔어요. 그죠? 추세의 이탈이 나왔는데도 도망나가는 물량이 요거밖에 없어요. 앞전에 있던 물량들 다 누구 주머니에 가 있다는 겁니까?
상승이 나오면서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아가면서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죠? 이제서야 요 고점 라인을 뚫은 거예요. 자, 여기를 보세요. 요 자리를 얘가 뚫었고, 그죠? 또 요 자리를 얘가 뚫었고, 또 마찬가지로 요 자리를 얘가 뚫은 거예요. 그러면 캔들 하나만 더 지켜보면 되겠죠? 조급하게, 급하게 들어갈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가 상승으로 추세를 잡는지 아니면 단기 하락으로 조정을 주려는지 캔들 하나만 더 확인하면 하락을 했을 때 대응자리 만들어지고 상승을 했을 때에도 대응자리가 만들어지죠? 한 템포만 늦게 대응하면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 롯데관광개발이요. 이거 단기적으로라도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애고 실적 보잖아요. 이번에요, 여러분 이거 어닝이에요, earning. Earning surprise라고. 네? 당익이요, 여러분. 이렇게 적자였던 애가 흑자 전환했어요. 연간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있어요. 이거 놓치실 거예요? 네? 이거 놓치실 거예요? 놓치시면요. 이런 거 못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냥 보너스다, 보너스. 못 먹어도 고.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함께 대응을 해 나갈 테니까 이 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세요. 이 방으로. 자, 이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요 번호예요. 010-7547-4586, 010-7547-4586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요 방 링크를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월요일서부터 참여하셔가지고 이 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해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100% 무료입니다. 어설픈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나요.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이거 하나라도 가짜가 있거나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립니다. 7547-4586. 7547-4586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무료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7547-4586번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방에 오시면요, 여러분. 이 방에서 단기 종목, 단타 종목 매매한다 그랬죠? 여기에서 수익이 나요. 그러면은 대형주, 코스닥 한 종목, 코스피 한 종목 들어간다. 그리고 또 이 대형주에서 수익이 나면 뭐라고요? 그렇죠. ETF 들어가는 거예요. 종목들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방으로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래요. 자, 7547-4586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요. 요게 26년 1월 달에 우리가 매매해서 뭐예요? 상한가를 먹은 종목들이에요. 수익 낸 종목은 더 많지만 상한가 먹은 종목만 빼왔습니다. 얘 어떻게 매매한 거예요? 뭐 때문에 매매했어요? 제가 지금서부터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으로 잡은 거예요.
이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는 종목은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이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히게 심플하거든요. 근데 수익이 엄청나게 잘. 오늘 셀레믹스요. 오늘 얘로 잡은 거예요, 얘로. 잡혀가지고 자, 여러분 시장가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가지고 오늘 바로 25% 급등 나왔죠? 자, 여러분 요 매매 기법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배우셔가지고 실전 매매에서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패턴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시청률이 좋았던 이유가 요 매매 기법이었죠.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든 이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어요. 우리는 이 주인을 세력이라고 불러요. 자, 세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기관, 외인, 그리고 큰손 형님들이에요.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을 우리가 예상을 해서 계산할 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살포시 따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단 하나라도 이런 것들이 거짓이 있거나 가짜다? 10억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냈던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우리 이 방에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것들 이렇게 인증들 올려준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보너스 종목들도 있죠. 이렇게 매매 패턴으로 잡아서 수익을 낸 거예요. 보조지표 필요 없고요. 이평선 필요 없습니다. 세력들이 여러분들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차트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들은 평단 관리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매 패턴을 배워 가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오케이. 자, 볼게요 한번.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라고 그랬죠. 이거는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거, 우리가 계속 매매하면서 수익 인증 올려드렸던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제가 이 박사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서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종목들은 다 크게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국정보통신도 마찬가지였죠. 계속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자, 10% 이상 양봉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왜? 10% 이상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2시, 오후 2시 30분 이후에 종가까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최대한 종가 근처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분할로 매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양봉이 있어요. 10% 이상 양봉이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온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게 1번이에요. 갭상승이 1번 패턴, 종가에서 이렇게 눌리는 게 2번 패턴, 그리고 몸통 안에 갇히는 게 3번 패턴이에요. 근데 3번 패턴은 굳이 여러분들 모르셔도 돼요. 자, 1번과 요거 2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1번과 2번. 1번은 뭐라고요? 갭상승이 나와서 눌려야 돼요. 상승이 나온 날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 나온 다음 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눌리는 종목들만 추려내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평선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1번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종목, 2번은 종가에서 눌리는 종목이 2번이에요. 자, 한번 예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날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다음 날 보는 거예요. 갭상승이 나왔죠. 갭상승에서 올라가면, 올라가면 냅두세요. 그런데 올라가다가 얘가 밑으로 쭉 빠지죠. 쭉 빠져요. 종가의 매수. 아시겠죠? 종가 매수예요. 다음날 좀 빠지네. 쫄지 마세요. 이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올립니다. 이거 바로 수익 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나왔어요. 볼게요, 여러분. 자, 10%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갭상승이죠. 1번 패턴이죠. 1번 패턴 이후에 눌렸어요. 그죠? 눌렸어요. 종가 매수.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요 상승분 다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자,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자, 얘는요, 보세요. 2번 패턴이죠? 종가 매수. 여러분들, 요게 지금 작아 보이죠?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날 10% 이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자, 보세요. 몇 번 패턴이에요? 2번 패턴이죠. 종가 근처에서 시작이 돼서 이렇게 눌렸죠. 종가 매수. 그죠? 이날 종가에서 시작이 돼서 눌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러면 종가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상승 나오는 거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요, 여러분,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거든요. 자, 얘도 보세요. 여기에서도 수익 나죠? 자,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10% 이상 상승, 다음날 갭상승, 갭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의 매수. 분할로 매도하잖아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 뭐예요? 상승 나왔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 매수 수익.
그죠? 수익. 다 수익 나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상승 나왔죠? 다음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어요. 종가에 매수해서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었는데 좀 빠졌네. 쫄지 마시라 그랬죠. 왜? 얘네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제가 이 매매 패턴을 쓰는 전문가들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최초로 공개하는 거예요. 최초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 알려주지 마시고요. 이게 만약에 많이 퍼져가지고 이들이 알게 되면은 매매 패턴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배우신 분들만 꼭 알고 계시고 남들한테는 알려주지 마세요. 정말 이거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공식 정말 어렵지 않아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알면 돼요. 010-7547-4586입니다. 선착순으로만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공개 안 합니다. 7547-4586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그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대로 하셔야 돼요. 그 공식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 가지고 한 10번 정도 10개의 종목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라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비중을 태워서 한번 해보세요. 종목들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매일. 저는 그 종목만 찾아요. 여러분들 매매기법 10개까지 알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7547-4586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공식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딱 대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것만 기억하세요. 10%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갭상승에서 아래로 빠지는 종목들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정말 재미도 있고 수익도 쏠쏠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7547-4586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늦으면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한테 알려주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영상 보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